안녕하세요. 오늘은 네이버 블로그에 사업자 위젯 넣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대표님들 블로그 방문하시면서 그 다른 사람 블로그에 혹시 위젯 중에 사업자 그 정보가 들어가 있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요거 한번 만들고 싶다 생각은 하셨죠? 네. 근데 뭐 만들기는 굉장히 간단한데 어디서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를 몰라서 그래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대표님들은 이제 그 부동산 운영하시면서 블로그에다가 이제 정보도 올리고 광고도 하는데 그 중개대상물 광고 표시법에 의해서 그 블로그에도 광고를 하려면은 그 넣어야 될 사항들이 상호, 전화번호, 주소, 그리고 개업공인중, 개업공인중개사의 성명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광고를 할 수가 있도록 돼 있는 거 다들 아시죠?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블로그 이제 하단 영역에 밑에 영역에다가 그 내용을 다 넣기도 하고 또 사업자 그 위젯을 만들어서 사업자에도 넣어놨습니다. 뭐 그 둘 중에 하나 편하실 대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. 우선 그 크롬을 열고 블로그로 접속을 할 텐데 제 블로그 먼저 보고 사업자 위젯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있죠. 블로그에 보시면은 이제 블로그 들어왔을 때 첫 화면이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프로필 있고 카테고리 있고 뭐 이웃 관련된 거 있고 사업자 정보 여기 있는 게 이제 사업자 위젯인데요. 이제 상호, 전화번호, 뭐 주소 뭐 다 들어가 있죠. 이메일, 사업자 등록번호까지. 예, 요게 바로 이제 사업자 위젯입니다. 만들기는 굉장히 간단하니까 예, 지금 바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표님들 그 블로그에서 관리로 들어가겠습니다. 관리. 위젯이니까 당연히 이제 아시죠? 꾸미기 설정에서 레이아웃 위젯 설정, 레이아웃 위젯 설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보시면 위젯은 그때 쭉 보면 위젯 직접 등록으로 해서 이쪽으로 들어가서 만들었잖아요. 근데 사업자 등록 위젯은 맨 위에 있습니다. 위젯 중에서 맨 위에. 네이버에서 기본 틀은 제공해줬고 내용을 우리가 직접 입력만 하면 되기 때문에 예, 간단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사업자 정보 앞에 네모칸에 체크를 하겠습니다. 체크를 하면은 아이고 기존에 연습했던 게 있구나. 예, 아마 이렇게 다 비어 있을 거예요. 그쵸? 여기 내용을 직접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. 음, 대표자 성명하고 주소, 그리고 전화번호, 핸드폰이나 뭐 그 사무실 일반 전화나 아무거나 입력하시면 되겠고요. 메일 주소 입력하면 되겠고, 사업자 등록번호, 여기는 그냥 그 블로그 주소, 대표님들 블로그 주소 입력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블로그 점 네이버 점 컴 이렇게 하면 되고, 통신 판매, 우린 통신 판매가 아니기 때문에 신고 면제 이렇게 체크해서 확인, 확인 눌러볼까요? 다 입력하셨으면은 이제 확인을 누르면 되겠습니다. 확인. 그러면 사업자 정보라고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. 미리 보기를 한번 볼게요. 그러면 사업자 정보 위젯이 똑같이 만들어졌죠. 예, 간단합니다. 끝났어요. 예, 쉽고 뭐 어디 있는지만 알면은 다 작업하기가 쉬운 거라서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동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, 다른 이외에 다른 동영상을 보시고자 하시면 그 네오비 카페에 보시면 무료 블로그 강의 동영상이 있습니다. 이쪽에서 보실 수 있고, 아니면은 제가 업데이트하는 즉시 바로바로 구독해서 보실 수 있도록 하는 거는 유튜브에서 네오비 비즈 아카데미를 검색하세요. 유튜브에서 네오비 비즈 아카데미 들어가시면 이제 빨간 버튼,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. 여기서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은 뭐 다른 작업을 하시더라도 업데이트가 되면, 새로운 강의가 올라가면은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이쪽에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